오늘 제가 다룰 내용은요, 타르탈리아랑 호두 뽑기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질문들이 되게 많이 달려요. 호두를 뽑는 게 낫냐, 탈탈을 뽑는 게 낫냐, 혹은 호두가 1초라는 게 낫냐, 호두 차라리 전무 노리는 게 낫냐, 여러 질문들이 있어요. 타르탈리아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거를 제가 강요할 생각도 없고 최대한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자, 캐릭터 한번 봅시다. 우리가 이거를 평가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알아야 될 것들은 각 캐릭터들의 특징을 알아야 돼요. 자, 일단 남캐고요. 기본적으로 얘는 다수 전투에 유리해요. 둘 다 성능이 모난 점이 없습니다. 다 괜찮아요. 근데 타르탈리아는요, 다수 전투에 유리합니다. 호두는요, 단일 전투에 조금 더 유리해요. 뭐 이렇게 얘기하실 분들이 있어요. 아니, 호두 범위딜도 괜찮다. 맞아요. 호두 범위딜 수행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특화된 걸 좀 보자 그러면 이런 거잖아. 단일 전투에 특화된 성능과 이제 중간 정도 되고요. 다수 전투에 특화된 것을 이렇게 제가 표현을 했을 때 단일 전투는요, 보스나 혹은 이제 대형이죠. 대형이 해당이 되고요. 대형과 중형 정도 사이에 있는 경우가 해당되고요. 우리가 비경을 띄워보면 알아요. 다수는요, 소형몹이나 중형 정도 돼요. 중형 중에서 좀 작은 애들이 있거든요. 그럼 우리가 이거를 그래프로 쫙 당겨보면요, 타르탈리아는 한 이쯤 돼요. 이렇게 걸쳐 있어요. 그 다음에 호두는 이렇게 걸쳐 있어요. 이게 제 생각이긴 한데 최대한 객관적으로 판단한 겁니다. 이게 뭐 단일 쪽에 특화돼 있다고 해서 다수가 못한다는 건 아니에요. 좀 더 단일들이 잘한다는 뜻이에요. 저는 이 두 캐릭을 이렇게 보고 있어요. 호두가 아무리 단일 전투가 세다고 해도 다수 전투에 들어가면요, 힘이 쫙 빠집니다. 한 마리씩 잡고 나가야 돼요. 이 얘기 하실 분 분명 계십니다.
다른 집행관들은 뭘 하고 있으려나? 그 이상한 원대하 자고 있겠지.
호두 강공격 여러 명 맞출 수 있다. 범위들 수행 가능하다. 가능한데 해봐. 솔직히 이거 본인도 이 얘기하면서 조금 의아할 거야. 강공으로 치고 나가면서 계속 여러 명 맞출 수 있어요? 못 맞춰요. 이걸 유도하기 위해서 위치를 바꿔서 직선을 맞추잖아, 당구처럼. 그거 시간 또 써야 돼요. 그래서 이게 맞출 수 있긴 한데 이제 특별한 상황이 아니고서는 적극적으로 범위들을 수행을 못해요. 호두도 범위들 수행은 가능하나 소형몹 여러 마리 나오면 힘이 쫙 빠집니다. 이게 약간 상반된 느낌이 있어요. 탈탈이랑 호두가.
내 고향에 있는.
그 전에 또 알아야 될 게 사전 설명을 좀 해야 됩니다. 나는 어떤 게임으로 게임을 접근하는지 혹은 나는 과금이 얼마나 되는지에 따라서 각자 정답이 달라요. 지름길이 달라요. 육성 방향을 지름길이라든지 어떤 캐릭이 집중해야 되는지 어떤 캐릭을 넘겨야 되는지에 대한 그 기준이 다르거든요. 본인이 덱을 적게 보유할지 많이 보유할지를 구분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내 계정을 가졌다 생각을 해봐. 덱을 완성했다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어요. RPG 게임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완전히 RPG 게임이 아니거든요. 비경을 들어가면 결국엔 카드를 선택을 해야 돼요. 내가 가지고 있는 카드 중에 카운터를 맞출 수 있을지 카운터를 안 맞는지를 생각을 해가지고, 그러면 나는 이 덱이 이제 많으니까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 아무리 코코미가 저평가를 받고 있다고 하더라도 코코미 뛰기 좋으면요, 이런 좋은 캐릭 많아도 그냥 코코미 들고 가버려요. 이런 식으로. 그럼 나는 지금 덱 게임을 하니까 이 카드 하나하나 완성시켜 놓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캐릭이 많이 보유된 시점부터는요, 캐릭 하나하나 다 모든 상황 커버 치려고 안 해요. 과금이 적으신 분들은 호두를 뽑았지 범위 딜링 능력이 뛰어난 탈탈이까지 보유하고 있지 않잖아요. 그럼 호두를 쓰면서 다른 서브 딜러들이 호두의 단점을 보완하는 덱을 생각을 좀 해야 돼요.
그래야 다음 비경 됐을 때 비경 몹 배치가 바뀌면 대응이 가능하고 전투를 이어나갈 수 있지. 편하게 할 수 있고. 얘가 스펙이 완료가 되면 호두 카드 완성 이런 느낌으로, 아야카 스펙 정리되면 아야카 카드 완성 특성까지 생각을 해서 뭐 이 친구 카드 완성 이런 느낌으로 게임 하거든요. 그래서 정답이 없다라 얘기하는 게 내가 지금 게임을 즐기는 방식에 따라서 과금에 따라 가지고 다 달라요. 입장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이거를 먼저 이해하셔야 돼요. 호두와 탈탈을 고민을 한다. 이 고민을 한다는 건 뭔 뜻이죠? 둘 중에 뭘 뽑을지 고민하는 사람들은요, 필연적으로 덱이 부족할 수밖에 없어요. 당연히 덱이 부족하고 캐릭이 나올 때마다 족족 뽑을 수 없으니까 이 고민을 하겠지. 그렇잖아요. 뭐 메인 딜러가 좀 부족하다든지. 그래서 없으신 분들은요, 가장 먼저 봐야 될 게 저는 덱이라 봐요. 조합을 봐야 돼요. 내가 호두를 뽑았을 때, 탈탈 뽑았을 때 호두의 핵심 조합을 만들 수 있는가, 탈탈을 뽑았을 때 핵심 조합을 만들 수 있는가 여부를 따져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호행 이 조합에 종알, 종감, 종캐, 종피, 종라, 종 없는 조합도 쓸 겁니다. 그 다음에 종중, 종아, 종아도 가능하죠. 이건 대형 몬스터일 경우에 여행자, 종바, 바이 여행자 괜찮아요. 종설, 종카, 종류 없을 때는요, KD, 감디, 로디, 북피, 피라 있고 이런 것들 그냥 차선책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이런 좋은 조합들 있잖아. 이 종라라든지 여기 가능할 때 호두를 먼저 우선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북피 괜찮냐 하실 건데 이런 조합 쓰려고 그러면은 소형은 못 들고 가요. 피슬이라든지 라이덴이라든지 북두라든지 들어가면요, 소형 상대로는 못 써요. 이런 핵심 조합들이 우리가 만들 수 있을 때 호두를 우선시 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똑같이 누구도 갈 수 있는 거지. 탈탈, 탈향카베. 그러면 카자 대신 들어갈 수 있는 건 설탕이 들어갈 수도 있을 것이고, 종료가 들어갈 수도 있을 것이고, 알베도가 들어갈 수도 있을 것이죠. 이런 것들 탈피 조합이죠. 설배, 설진, 설바 이런 것들이 있죠. 탈피, 북, 알디 이런 알베, 알진 다 가능하죠. 라이덴도 있잖아. <laughs> 탈라 이름 이상하다. 라이덴. 이 조합들 보고 결정을 하는 거야. 아, 야, 나 조합을 봤는데 내가 이 핵심 조합, 난 타르탈리아를 타량카베 보고 감동이 왔다. 타랑카베 쓰고 싶고 하다못해 카자가 없어가지고 종류를 넣는다는 이런 차선책 조합을 쓰더라도 이게 맞춰진 여부를 먼저 봐야 돼요. 이때 또 생각해야 될 거 있잖아. 파티 두 개 만들 건데 1파티에 행추를 써야 되네? 근데 호두까지 뽑아버리면 어떻게 돼? 근데 내가 호두랑 탈탈 중에 고민하고 있는데 호두까지 뽑아버리면 호두도 행추 써야 돼. 그러면 더욱더 탈탈이로 가는 게 나은 거야. 이런 것들을 좀 참고를 하세요. 다른 분들이 소개시켜주는 조합들 되게 많거든요. 그런 것들까지 참고하셔가지고요, 조합을 생각해가지고 일단 첫 번째로 고민을 해보세요. 깔끔하게 좀 정리를 하면요, 호행, 탈향, 탈피 이 정도만 생각을 해가지고 본인의 덱이 맞춰지는지 이 파티까지 봤을 때 이게 당장 쓸만한지를 보고 판단을 하세요. 탈향 좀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있어요. 베넷이 항상 따라간다 생각을 하세요. 내가 이 조합을 쓰고 있었는데 다른 딜러가 없는 입장이야. 그럼 만약 여기서 호두 뽑으면 어떻게 돼? 행추 뜯어와야 되잖아. 그러면 행추 자리를 누군가 메꿔줘야 되지. 그럼 본인의 카드에 모나가 있는지 확인을 해야 돼요. 근데 모나가 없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럼 이럴 때는 나 같으면 타르탈리아를 고를 것 같아. 향릉은 기본 직업 캐릭이기도 하고, 그러면 탈향까지 나오잖아. 얘한테 카자를 안 보내고 타랑카베 카자였으니까 베네스 뽑아놨을 거잖아. 우리가 행추 베네스 있다 생각할게요. 왜냐면 행배를 못 뽑아서 못 들고 있을 지언정 안 뽑는 사람은 드물잖아요. 그럼 몸무리가 필요하면 살짝 바꿔가지고 이런 차선책 덱을 구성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 많은 경우의 수가 있겠지만 서브 딜러들이 필요로 하잖아요. 3번, 4번은 얼마든지 차선책을 볼 수 있는 게 그래도 부담감이 덜한데 2번 자리에 있는 서브 딜러는요 부담이 좀 있어요. 이 여부를 보고 판단을 하세요. 호두는 행추가 필요하구나, 타르탈리아는 항릉 또는 피슬 또는 라이덴까지 필요하구나, 이걸 쓰고 있는 거야. 그럼 나 행추 안 쓰네? 그러면 호두 뽑아도 되는 거지. 뭐 이것도 연월 비경을 안 보고 있다면 사실 상관없긴 해요. 내가 연월 비경을 생각을 안 한다, 연월 비경은 볼 생각이 없다면요 또 다르긴 합니다. 그건 또 입장의 차이죠. 저랑 똑같이 저는 덱이 많아가 덱게임을 하기 때문에 코코미 뽑는 게 부담스럽지 않는 사람이라고 잘 활용하고 있다고. 이건 내 입장인 거잖아. 다른 사람들 입장에서 뽑기 부담스러운 캐릭인 거잖아요. 왜냐면은 서브딜 육성 제대로 안 돼 있으면 포텐셜을 못 뽑는데. 그래서 이제 각자의 입장에 따라 또 달라져요. 연월 비경을 안 보는 사람들은 이게 의미가 없는 거고 그냥 아무거나 뽑아도 되는 거고, 연월 비경을 보고 있는데 이런 고민을 하고 있다고 아까 설명한 것처럼 하면 되는 거고, 나 같은 사람들은 애초에 고민할 필요 없는 거고. 요이미야가 행추를 끼우는 조합도 가능하지만 가부아도 쓰기 정말 좋거든요. 근데 가부아의 단점이 하나 있잖아요. 무슨 단점이 있죠? 소형 몹에 데려가기가 부담이 된다. 근데 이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다 그랬죠. 소형의 가부아가 힘들긴 한데 그냥 바람 캐릭 끼워버리면 깔끔하게 해결돼요. 물론 카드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내가 바람 캐릭도 있고 요이미야를 가부아 덱이 구성 가능하다 하면 이때 행추를 호두한테 줄 수 있으니까 이 덱이 가능한 거잖아요. 이걸 또 생각을 해가지고 호두를 뽑을 수 있게 되는 거야. 그럼 만약에 바람 캐릭이 없고 또 난 가부아가 싫고 해서 이 요이미야는 행추를 써야겠다 하시면 호두를 뽑기가 부담스러운 거지. 행추 때문에. 그러면 더욱더 누굴 뽑기 좋다? 탈탈 뽑기가 좋은 거야. 더군다나 요이미야가 있는 시점부터 불 메인 딜러가 하나 있으니까 다른 게 있는 게 조금 더 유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세요. 그러면 내가 좀 더 고이고 싶고 대응을 잘하고 싶다 하면요, 아까 말씀드렸던 서브 딜러 방향 보고 조합을 짜는 것도 좋지만 내 덱 자체의 범위 딜링 수행 능력이라든지 단일 딜링 수행 능력이라든지 이런 것도 보고 또 선택하기 좋은 거예요. 이번 무대가 다음에 어떻게 될지 몰라요. 호두가 맨날 영광을 누릴 수는 없어요. 미호이도 어느 정도 게임의 변화를 줘야 되고 다양성을 추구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도 호두가 계속 뛰긴 하겠지만 누가 더 좋고 이번에 누가 덜 좋고 다음에 누가 더 좋고 누가 덜 좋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 이 두 캐릭을 이런 식으로 고민하면 된다고 봅니다. 외모 좋아서 뽑는 분들은 그냥 뽑으면 되고 이거는 고민할 영역이 아니에요. 이미 답이 정해져 있으니까. 호두 전무 뽑을까요? 혹은 1초월 할까요? 이것도 정답을 제가 정확히 못 정해드려요. 일단 돈만 놓고 보면요, 1초월 쪽이 좀 더 싸요. 이걸 어떻게 결정지었으면 좋겠냐 그러면 어차피 우리가 호두가 출시되면 호마도 나올 거라 생각하고 있거든요. 호두 나오는데 호마를 안 주겠어? 그래서 호두랑 호마 나오면요, 1초월을 하면 호마를 놓쳐야 되고 호마를 선택하면 1초월을 놓쳐야 돼요. 사성 무기 중에 적극 활용할 수 있는 무기가 있다. 그럼 나는 1초월 하는 게 더 좋다고 봐. 딜링은 호마가 더 잘 나와요. 근데 실전에 투입됐을 때 강공을 제대로 못 써가지고 스태미나 때문에 허덕이고 있는 그 상황 연출이 많이 되면요, 호마가 아무리 딜이 좋다고 해도요, 사성 무기 낀 것보다 딜이 안 나오는 경우도 존재를 해요. 컨트롤에 따라 가지고. 용학살창이 있다. 내가 3제 정도 된다. 그냥 1초월 할 것 같아요. 하박연 마루까지는 제외를 하겠습니다. 결투 고제는 할 수 있을 때 한 이 정도까지는 괜찮을 것 같은데 내가 하박연이 있어. 1제련이긴 한데 끼워줄 친구가 없는 거야. 이러면은 전무 넘겨볼 만한 것 같아요. 전무를 굳이 안 뽑아도 세팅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요, 어차피 딜은 나와가지고 커버를 칠 수 있거든요. 근데 1초월은요 커버가 안 돼요.
내가 한번 1초월 안 돼 있어서 스태미나가 불편해지는 순간 미쳐버린다니까. 무기야 대체제들이 있으니까 괜찮은데 1초월은 대체제를 찾을 수가 없어요. 1초월 안 하면 조금 빡칠 거예요. 내가 점프캡만으로 충당을 하겠다 하시면요, 전무 가야 돼요. 자, 그 다음 탈탈 봅시다. 탈탈 1초월 그리고 전무 있죠. 전무 아직 출시 안 되긴 했고 옵션도 공식적으로 공개가 안 되긴 했지만 여러분들 유추 꿈들 다 껐을 거니까 꿈에서 스탯 다들 알고 있죠. 호두랑 입장이 좀 달라요. 탈탈이 무기 한번 볼게요. 이거 우리가 나오기 전까지 전용 무기라 할 정도로 정말 좋은 무기잖아요. 비료도 껴도 되고요. 이 두 무기 일단 5성에서 활용할 수 있는 무기가 있어요. 그 4성에 가면요, 녹스날 정말 끼기 좋아요. 애초에 룩 자체가 이 친구한테 맞춰져 있는 4성 전용 알이에요. 그리고 청로가 끼기 좋아요. 모아가지고 때리니까. 그 무기 폭을 보고 차선책 무기들을 그리고 대체제 무기들을 봤을 때 호두보다는 그래도 좀 덜해요. 이 친구가. 원소 스킬을 길게 들고 있으면 들고 있을수록 쿨이 늘어나서 탈탈 딜링 끝나고 나서 서브 딜러 굴러가고 서포터 나와서 뭔가 하고 버퍼들 버퍼 수행하고 다시 탈탈 재등장했는데 원소 스킬 쿨이 자꾸 2초 걸리거든요. 이 문제가 근데 서브 딜러랑 서포터 운용을 좀 잘하면요 걸리지 않는 게 가능해요. 대신에 타르탈리아가 원소 스킬을 켜놓고 딜링하는 시간이 적어지겠죠. 타르탈리아가 쓸데없이 원소 스킬을 들고 있는 시간까지 내가 컨트롤이 잘 할 수 있다 그러면 1초를 굳이 안 해도 돼요. 내 컨트롤로 커버 치는 거잖아. 그럼 이런 사람들은요 전무 가야지. 근데 이게 다 되는 건 아니거든. 모바일 유저도 있을 것이고 플스 유저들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내가 PC 유저라고 할지라도 컨트롤이 미흡할 수도 있을 것이고 이런 입장이잖아요. 그러면 1초를 생각을 하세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무기는요 이번에 출시되는 전무가 아니더라도 첫날 비례 녹스날 좋은 무기가 있어요. 얘는요 호두랑 좀 다르게 1초월 없이 시간 관리를 잘 할 수 있는가. 보통 저는 이거 봅니다. 원소 폭발 쓰는 시점을 보고요. 원소 폭발 남은 그 시간초 있죠. 시간초를 보거나 피슬 조합 쓸 때 피슬 비둘기가 퇴장하는 시간이라든지 이런 거 보고 판단합니다. 익숙해지면 그냥 감으로 퇴장하면 대충 맞아요. 혹은 평타 치는 횟수? 그래서 요게 되실 분들은 전무로 가시고 안 되실 분들은 1초를 좀 더 소중하게 여기세요. 돈 있으면은 다 해결되긴 해요. 뭐 이런 느낌으로 둘 중에 하나 선택하면은 충분하다 봅니다.